자, 아홉 번째 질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리학자로서 우리는 압니다. 너무나 잘 어, 중요한 역할을 압니다. 그리고선 대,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나왔고요. 그 중요한 역할이 어떤 역할이냐? 믿음과 또는 신념, 믿음과 태도가 역할을 하는 중요한 역할을 잘 알고 있습니다. 뭐함에 있어서 in, ing 하면 뭐뭐함에 있어서예요. 그래서 어떤 목표를 달성함에 있어서 더 좋은 의도와 그리고 훌륭한 아이디어들은 희생이 됩니다. sacrifice, 희생시키다니까 수동태로 희생이 됩니다. Because of 뒤에는 명사가 오는 거 알고 있죠? 제한된 신념과 부정적인 태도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다른 것보다. 여기서 we know 앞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믿는다면, 자, believe의 목적어절이 that절로 쓰였죠. 당신이 믿는다면 당신이 받을 자격이 없다고 백만 달러를, 또는 또 목적어 두 번째 절이죠. 당신은 절대 벌 수가 없다고 그렇게, 이때 that은 그렇게입니다. 그렇게 많은 돈을 그렇게 믿는다면 그 likelihood, 가능성, 무슨 가능성이냐? 당신이 그것을 having 얻을 가능성은 quickly 빠르게 goes to zero 영으로 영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음, of your ever having 이지 앞에 있는 likelihood를 꾸며주는데요. 원래 of 뒤에는 동명사가 오잖아요. 명사가 와야 돼서 동명사가 오는데 여기서 쓰인 your 같은 경우는 having의 네, 이렇게 나누고 어, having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죠. 그 당신이 그것을 어, 받을 가능성은 어, 빠르게 영이 된다. 상대적으로 little 적은 것이 쓰여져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현재 완료 수동태 쓰였고 쓰여왔습니다. 신념, 태도, 의도에 대해서 그들이 관련한 관련하여 음, 뭐와 관련해서 field of finances 재정의 분야와 관계 있는 것처럼 음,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있습니다. 건강한 신념과 태도가. 어, 그 건강한 신념과 태도가 어떤 거냐? Those 해서 이제 괄호 해가지고 설명을 하는데 어떤 거냐? 돕는 거예요. 당신이 당신의 목표에 도달하는 것을 돕는 것. 그리고 as well as는 뒤에 것뿐만 아니라 A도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잠깐 쓰면 A. 그래서 건강하지 않은 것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고, 여기서는 unhealthy ones 이렇게 되어 있고 또 those 해서 설명하고 있고 여기 hold back이 어, those를 꾸며준다. 그래서 이거 주격 관계 대명사다. 여기도 이 that도 주격 관계 대명사죠. 여기 help 오형식 동사, 목적어, 목적격보 이렇게 썼습니다. 가장 좋은 점, 신념과 태도에 대해 가장 좋은 점은 입니다. 여기는 보어로 that절이 쓰였군요. 그들이 쉽게 바뀔 수 있다는 것. 그럼 이때 그들은 누구일까요? 그렇죠. 앞에 있는 belief and attitudes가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더 쉽게, 뭐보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인식하는 것보다. 우리, 우리는 아마 갖지 못할지도 몰라요. while 반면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마도 갖지 못할지도 모르는 반면에 완전한 통제권을 뭐에 대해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여기 S 쓰였습니다. 어, physical world, 물리적 세계에서. In fact, 사실 우리는 함, 어, do have 할 수, 합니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do는 have를 강조하는 어, 대동사로 쓰인, 강조용법으로 쓰인 거예요. 힘을 가질, 힘을 가집니다. 고를, 뭘 고르죠? 음, 무슨 믿음, 무슨 태도, 무슨 생각을 우리가 cultivate 선택할지, 아, 우리가 키울지를 선, 선택하는 힘을 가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의, 주, 동, 간접 의문 형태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글의 흐름을 보면 이 전체 글은요. 우리는 신념과 태도가 어떤 목표를 달성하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지 우리 잘 안다. 그런데 제한적인 신념과 부정적인 태도가 있으면 좋은 아이디어나 의도가 희생이 된다. 당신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믿는다면, 예를 드는 거예요. 예를 어, 들어서 백만 달러나 받을 자격이 없어 라고 생각하면 그걸 받을 가능성이 진짜 없어진다. 그런데 재정과 관련해 가지고 신념, 태도, 의도가 중요하다는 글이 상대적으로 덜 써졌다. 그래서 내가 쓴다. 요 얘기를 하는 거고, 어, 건강한 신념과 태도가 있지만 또 건강하지 않은 것들도 있다. 신념과 태도에 대해 가장 좋은 거는 쉽게 바꿀 수 있다는 거다. 우리가 완전히 통제하지는 못하지만 우리는 실제로 사실은 힘을 갖고 있다. 신념, 태도, 생각을 선택할. 그래서 전체적인 글의 주제는 신념과 태도에 대한 글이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우리 친구들에게 선생님이 물어보고 싶은 거는 그러면 신념과 이 태도가 왜 쉽게 바꿀 수 있다고 했죠? 그렇죠. 여기, 여기 절에 있죠. 사람들이 인식하는 것보다 더, 왜 더 쉽게 바뀔 수 있다고 했죠? 우리가 선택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여기 그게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어, 키우는 신념 태도를 선택할 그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빠르게 쉽게 바꿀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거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보면 여기 일 번, 일 번에서는 이제 전체적인 주제를 처음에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주제문이고요. 믿음이라고 해도 되고 신념이라고 해도 되는데 이제 여기선 신념으로 한번 통일을 시켜볼게요. 음, 신념과 태도의 목표 달성에 있어서 중요한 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이 번 문장, 삼 번 문장은 만약에 제한적인 신념과 부정적인 태도가 있을 때 제한된 신념과 부정적인 태도가 목표 달성에 미치는 영향 대한 얘기를 하고 있죠. 어, 죄송해요. 이 번과 삼 번인데, 그죠? 음. 다음. 그리고 이제 사 번은 사실 어, 요 그냥 들어간 것 같아요. 재정 분야와 관련해서 적은 글이 쓰여졌다. 사 번은 빼고 오 번. 건강한 것도 있지만 건강하지 않은 것도 있다. 근데 육 번 쉽게 바꿀 수 있다. 왜? 우리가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 번에서는 사 번 하고 오 번. 사 번은 재정에 있어서의 중요성 잠깐 언급해주고 오 번에서는 건강한 신념 태도와 건강하지 않은 신념 태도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마지막 육, 칠 번에서는 신념 태도를 쉽게 바꿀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 네, 여기까지 정리해 보겠습니다.